의식이 깨어나지 못하는 단계가 1단계. 아, 그렇구나. 그게 업이구나. 긍정을 했어. 아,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돼. 하지 말아야지. 결정을 해야 이게 하나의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이 단계를 너는 못 넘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생각하고 여기서 뭐야? 이 의식으로 정리를 해야 돼. 정리. 너는 어디쯤 가다 멈춰 있냐? 그러면 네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이렇게 네가 의식을 세우지 않으면 회사생활 잘하게 할 수 있어. 의식이 깨어나니까. 세상 누구도 못했잖아요. 안 하고 있잖아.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을 거야 아마. 결국 너라는 요 안에 갇혀 살게 돼 있어. 얼마나 고급진 말이고 깊이 있고 의미가 있는 말이냐. 여기서 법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이렇게 고통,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가면은 그거 뭐가 되나 결과적으로 여기서 마음이 편하게 돼. 모든 걸 지 주변에 끌어다 맞춰. 그 10개 중에 한 개일 수 있어. 지 본질을 알고 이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법은 현실에 있지 현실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어떤 인간의 집으로 떨어졌고 이제 업연이라고 그러고 좋은 말로는 법연이라고 그러고. 자, 그러면 어느 때를 고치냐? 결국은 태초에 요 근접한 요 상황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빙의에 걸려서 죽고 살고 할 때 먼저 빙의 치료를 해주는 것이 있고, 빙의에 걸렸다고 그래서 다 빙의 치료를 하라는 게 아니야. 자기를 제도하는 방법이다. 마음에 확정을 짓지 않으면 의식은 깨어나지 않아. 그래서 요 상태까지를 만들어 놓는 게 내가 할 일이고, 그렇게 되돌려 놓는 과정을 지나다 보니 나는 나이가 들고 힘이 빠졌다. 하나는 고사하고 뭐 반절이라도 내렸냐? 근데 내린 만큼 자기 주변은 편안해진다. 우리 법이 이런 거지. 사상적으로 딱 정해놓고 믿어. 믿으면 구원해줄게. 이런 법 아니잖아. 반대로 그걸 따지지 않고 너한테 자비를 베푸는 게 화현의 부처님 법이고 자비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산 세월, 이 사람이 산 세월의 현재를 뒤돌아봐라. 이게 뭐지? 하고 이게 이제 법연의 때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때가 돼서 일어나는 마음이 있어. 이 마음이 맞는 마음이냐 아니냐를 알아야, 그렇게 해서 그 마음을 삭히면서 참는 것이 인욕하는 거예요. 인욕. 빙의는 이 마음을 이용을 하는 거야. 왜 그럴까요? 인간이 그렇게 여유가 있는 삶이 아닌데 내 마음이라고 딱 일어나는 이 마음 속을 가만히 들여다봐. 그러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마음이 있을 수 있어. 자연 속에 그냥 그대로 나라는 건 하나의, 이제 이런 이치를 이제 알았으면 깨어나라. 이게 화현의 부처님의 법이다.